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누입니다. 오늘은 댓글에 비슷한 질문들이 달려서 저의 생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한판에서 14.7 업데이트가 되면서 거의 확정이라고 봐야 하는 에반게리온 콜라보와 갓즈 확뽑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제가 어떤 뽑기를 추천해 드릴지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대부분 질문하신 분들은 초보자분들이셨습니다. 본인은 한정 같은 건 신경 안 쓰고 성능 위주로 뽑기를 하고 싶은데 어떤 걸 뽑으면 좋겠나 하는 댓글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성능만 본다면 갓즈가 근소 우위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냥코는 가챠 게임인 만큼 한정을 절대 무시 못하거든요. 고인물 기준이 안드로이드 콜라보에 캘 정도로 한정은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정 플러스 성능으로 보면 에반게리온이 압도적으로 높다고 평가합니다. 개인적으로 초보자분들은 콜라보보다는 갓즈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지만 콜라보가 에바인 만큼 제가 갓즈를 뽑으라고 얘기는 못 드리겠습니다. 만약 갓즈를 뽑고 나중에 에반게리온을 안 뽑았다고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라면 말리진 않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짧게 댓글에 대한 답변을 해드렸는데요. 일단 재화를 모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언제 에반게리온이 나올지 모르니 빠르게 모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